과감하게 파리 생제르맹 정리했습니다. 스트라이커 아임 모바일, 그다음에 센터백에 빠박이 형님 칸나바로 7카를 영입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3명 다 좀 키가 작아서 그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기 이제 음바페 대신에 키에사, 호날두, 앙리. 근데 일단 키에사 한번 영입해 보려고. 자, 오늘 키에사, 예, 페데리코 키에사 본캐 영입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m moving on up, I'm moving on.
다음에 칸나바로 대신에 지금 현재 토트넘의 센터백이죠. 유벤투스 출신 로메로. 칸나바로가 저 공을 좀 잘 못 뺐더라고. 좀 키가 작아서 그런가? 다리가 좀 길어야 돼 역시 센터백은.
I got the yellow and 70 knots.
이야, 됐다.
Pull up on you, baby, tell me the spot.
오, 이쁘다.
She got a man, but she see the ice and she let the boy take a penalty shot.
와, 이거 뭐야 이거.
To the
잠깐만.
fruit of the labor tastes sweeter when you the one planting the trees.
스탯이 와, 레전드인데?
And I live through the script, can't imagine the feast.
패스도 잘하네. 와, 와우.
Opportunity's the only type of offset the team pay attention to.
오라.
I put myself on a pedestal, life is incredible.
와, 이거 히트인데 이거? 로메로.
I'm working hard, I deserve it, nigga.
오. 와우. 오, 강투까지. 이거 히트인데? 기대가 됩니다. 로메로랑 키에사 영입해서 유벤투스 완성해서 오늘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게임 하기 싫어지네. 아니, 닉네임도 레알 황족 마드리드시면서 그건가? 이분도 족같으니까 합류하신 건가? 근데 사람들 그러더라 요즘에. 족같아서 합류한다고. 나만 당할 수 없다고. 안 돼요 여러분들. 피파 온라인 생태계를 망치는 길입니다. 키에 우와! 차두리 선에서 컷! 로메로. 오! 오! Good! 오! 키에사 됐다. 아, 임모빌레네. Nice. 아, 임모바이! 아니 임모빌레 개 좋은 것 같아. 볼베르급인데? 됐다! 차두리 대 키에사. 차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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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데? 오! 오! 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는데. 와, 야, 이거 써봐야 돼. 야, 써봐야 알아. 와, 뭔데 이거? 엄청 가볍다.
I'm moving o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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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moving on. Hey, got nothing left to say. Let's be on my best of luck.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지려! 야, 뭐야 얘? 와! 좋은데? 나 ZD가 좀 보고 싶은데 각이 잘 안 나오네. 우와!
Watch me as I go.
이야! 아, 드리블이랑 가속이랑 체감이 너무 가벼워. 뭔지 알죠? 선수들마다 내가 딱 그 눌렀을 때 컨트롤 했을 때 그 반응 같은 거 있잖아. 그 반응이 너무 가벼워. 휙휙 돼. 겐트너는 이런 느낌이라면 키에사는 그냥
I'm moving on.
키에사 잡아야지. 못 잡겠지. 멍충멍충. Nice. 왜 이렇게 가벼워?
형 키에사 아자르 드락슬러 같은 그런 부류.
아니 드락슬러보다 훨씬 좋고. 나 처음에 TOTS 손흥민 썼을 때 느낌인데? 그 정도로 가벼운데? 얘는 튀어나가는 속도가 되게 빠른데? 방향전환 속도도 빠르고 뭐 메시랑 좀 비슷한 것 같아. 네이마르 메시 느낌은 안 나는데 또 그 있어요. 되게 송곳 같아. 아 지단 왜 밀려? 와, 뭐야? 왜 버텨? 와, 뭐야? 왜 버텨? 아니 얘는 왜 버텨? 야 지단이 <laughs> 못 버티는데 얘는 왜 버텨? 씨발. 이모빌레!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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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결정력까지! 페데리코 키에사! 아 이러니까 그 손흥민도 써보고 싶다. 와 씨. 아 왜 버티는 건데 이거? 와 씨. 페데리코! 아! <laughs> 존나 빨라 얘. 아! 빠르네 로메로도. 역동작도 많이 없. 오! 오! 아이씨. 수비가 탄탄면 먹고 싶네. 와 말하자마자 씨발. 야 여기! 아! 아 nice. 키에사 펠레 느낌이냐고? 몸싸움 좋은 펠레라고 해야 되나? 근데 펠레는 좀 밀리는 감이 있단 말이야. 약간 부딪히면. 근데 얘는 안 밀리네. 근데 키에사 칭찬은 좀 원래 많았지 않아요? 프로게이머 분들 사이에서도 키에사 엄청 극찬하던데? 그럴만하네.
앞에 줬는데? 수고. 아, 에모 에모. <laughs> 사람들이 나보고 포켓몬 마스터냐고, 선수 이름 포켓몬스터 부르듯이 부르냐고 그러는데 약간 그렇게 하면 골이 더 잘 들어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지렸다. Z. 이야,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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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커 이거거든. <laughs> Z. 이모 이모 이모, 여기 반찬 좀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잘하면 이름 불러주는 게 개 조련하는 것 같다고? Good boy, good boy, 이모 good boy. 아, 안 되지, 안 되지. 아주 cute해. 다 읽었지. 와! 페데리코! 페데리코! Oh my god. 야, 왜 안 밀려? 응? 같이 뛰면 그만이야? 스루패스 줘봐라. 같이 뛰면 그만이야. 응, 잡았죠? <laughs> 아, 이런 거 안 통해 나한테. 키에사 미쳤고! 키에사 ZD! 골! 키에사기! 이번 영입 둘 다 완전 성공. 대성공. GG. 와, 안 밀리네. 어? 안 밀려. 뭐하는 놈이야 이거. 보아텡이야. <laughs> 상대 센터백 보아텡이었어. <laughs> 보아텡 씨, 막 속절없이 당하네. <laughs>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
No one makes me feel like you do, and no one sets my body on fire. No one gives me shivers like you. Oh, no one does it better.